사인 진짜 끝내준다.
실례합니다. 예, 예, 예. 어, 나도 사인 하나 하면 안 될까?
어우, 사인 아주 사인 아주 끝내준다. 아유, 그 밑에서 하셔.
이야!
이야, 거 뭐라고 써야지 거기에.
뭐야 그게? 그거 뭐 전자파예요?
어? 이래 딱 보면 알아.
뭐야? 막 써 있는 것 같아.
몰라. 낙서해놓은 것 같아. 진짜.
남들은 그
나 지금 대상포진 났어.
어, 대상포진 왔어. 그렇 아우, 지금 여기, 여기
어디에?
여기 다 난리 아니야.
싹 다 났어.
내가 다 보여줬어.
날, 난리도 아니야.
내가 무슨 깨종 부리는 줄 알아요?
아, 왜 아파요?
저도 이렇게 학, 학업을 이어갈 수 있으니까. 음.
예.
감자 까야 돼?
오늘 준비한 된 건데.
왜 자꾸 남이 숨겨놓은 걸 보고 싶어해? 감독님 이상해.
그러니까.
유나야, 너 감자 까다 이 옷 벗은 닭으로 한번 맞아봤어?
응? 아, 때려줘.
그,
하고도 합의가 안 끝났어.
네?
소연이하고도 합의가 안 끝났어.
서연이, 또 서연이 또 울렸어?
아니 저번에 그러니까 그게 누나 그 소연이 알죠?
우리 유라 씨하고
응. 응.
소연이가 자기가 싫어해.
먹어봤어, 이거?
여기가.
맛있어요. 근데 한 번 먹으면 계속 먹어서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그냥 그, 그 문제가
학, 학생들
응, 먹으면 안 돼.
있어갖고 하지 말자
어,
입에 갈 게
해갖고
응, 응.
없을 것 같아. 사람이 없을 때도 있어요, 감독님?
없었을 때 있었어, 저때.
난
아, 그것만 넣어? 쌀은 안 넣고?
아 이제 하나씩 넣어야 돼.
아니, 아,
아 이제 볶고 나서
우리 감독님은 관심 받는 거
나중에 대추는 언제 넣어?
야?
대추.
좋아해요.
넣었어요.
벌써 넣었어? 어디 봐.
요래.
아, 대추 세 알.
예, 깊숙이.
어, 마늘 하나.
그다음에 마, 마늘 하나.
어, 그- 그렇게 하는 거구나.
감독님 뭐 갈때
좀 전에 남자분 수박 사오신 분 누구예요?
여자고 다섯 곳 이렇게 다리를 오므리고 있어야 참 이뻐 보여.
아이고 참말로.
얼마나 외로웠으면 닭다리 보고도 저러겠어요.
아, 나 제가 또 전곡을 또 찌르네.
야,
안 열었거든.
네.
끝내준다, 말이. 얼마나 외로웠으면 닭다리를 보고도 그런 말을 하는.
그래. 가서 불어주고 못 불어도 너무 바빠 일이.
음. 그래도 좋아하시겠다.
응.
한 시.
볶아놓고, 어?
아따, 매운데 확 나네.
네, 만지니까 더 매운데? 엄청 매워.
요거 봐요. 요거 얼마나 잘 어우려놨나 봐봐요, 요거.
어머나, 어머, 이쁘게도 오려놨다.
그러니까 아주 예술적으로 미각적으로 완벽한 남자라니까?
아유, 세상에. 뭐 그러게.
응?
너무 많아.
잘 안 됐어?
가루가 너무 많아.
아 젖은 상태로 그렇게 돼서 그렇구나.
에이, 그냥 볶아. 어쩔 수 없어.
그럼 똑같 볶아서 털어.
조금
응, 볶아서 털어. 왜 무가 맛있어?
음, 맛있어요.
요새 무 별로 맛이 없을 것 같은데 조금만 잘라줘봐. 아니 조금만 잘라줘봐.
요, 요거?
음,
북한에 있을 때는 무 많이 먹었어요. 그럼 소화도 잘 되잖아.
음, 무 맛있어. 응.
아니야 그 저 저
아니 무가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아니 북한에서도 이 무를 먹잖아.
어 뭐야 고추장 고추장 아니야 지금 그거?
무, 이거, 이게 크지도 않아, 북한 무는.
아니야 아니야 땅이 저기 거칠어서
크지도 않아?
이렇게 되면 뽑아가지고 여기 위에 초록색이거든요.
맞아요.
응.
석상 여기 따로 있어.
거기서부터 막 이렇게 들고 깎아 먹어.
나도 어릴 때 무 뽑아서 먹은 생각나.
음, 뽑아 먹고 그랬어.
그 왜 이렇게 가늘고 길다란 거 있잖아.
아, 맛있잖아.
그거 위에 파란 쪽.
맞아요. 이, 잎사귀 쪽 뜯고 껍데기 쫙 벗겨가지고.
아니 내가 어릴 때 그랬는데 자기네가 자기도 어릴 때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꼭스님 때 분들이랑 대화가 잘 통한다니까.
그러니까 그거 어 요즘 애들하고 말이 안 되지.
개구리 잡아먹고 메뚜기 잡아먹고 그런 거. 안 통해.
개구리 잡아먹었다고?
그럼?
우리도 어릴 때 개구리 잡아먹었어.
개구리 뒷다리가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요? 기름에 튀겨 먹으면.
야, 확실히 그때랑 우리 어릴 때하고 같다.
음, 똑같아요. 메뚜기 잡아가지고 쫙 쪄가지고.
응. 이야. 그러니까 말이 대화가 되는 거야.
음.
그 강아지 풀에다 끼워갖고.
맞아요. 맞나, 맞구나. 강아지 뿔 여기 밑에 빠지지 않게 요거.
어, 그래. 어, 뭐 해갖고 그래 쫙 끌어갖고 이렇게 여기다 허리춤에다 주름주름주름.
요거 밑으로. 맞아. 맞아요.
저기 유나 거도 잘 못 들어가고.
지금 생방송 잘 안 하니까.
그 잘 하지도 않지만 저때 한번 새길래 한번.
어디를 쓰냐?
먹은 사람 같은데?
응?
진짜.
유나 얼굴 어디 봐 서른다섯 같아. 넌 열여덟 같이 보여. 되게
그러니까 나는 내가
음.
어려 보여.
많이 났네. 콩수님은 그래도 스물 나는 스물한 살인데 열여덟이라고 그러셨잖아.
아니 경인이 얘 좀 봐. 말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뭘 집어먹는 거야.
먹어 먹어 먹어. 아이고.
응?
아니 감자가 진짜 맛있다.
너 이것도 맛있다고 먹지. 이것도 먹었지. 이것도 먹었지.
우리 딸내미가 마흔 살이야.
어?
우리 아들이 서른여덟이고 며느리가 서른아홉이고.
아니 어찌 이렇게 나만 보면 다들
여기 여기 여기.
커피를 거기서 하시는 거야? 아니야.
아니 대표님 여기. 내가 타왔어.
어디서?
여기 요거 가지고 가서. 아, 믹스 드시나?
아 아니 아니 아니.
대표님? 아니죠? 응.
언제쯤 앉으시죠?
나는 우리 셔 저기 뭐야 사돈이 호주 사돈이 딸내로.
지금 지금 열어줘 뭐. 뭐야 둘이 커플티야?
아니 이게 판도라라고 똑같은 팔찌 지금 하고
응.
응.
있어요 대표님이랑 나랑.
뭐 그러게 비슷한 거네.
응.
응.
오,
나도 이거 되게 많아. 근데 무거워서 안 해서 그렇지.
맞아요 이거 무거워.
오, 이거 뭘로 만드는 거야?
이게 다 은이야 은.
은, 은으로
응.
응, 응.
만든 거야?
싹 다 은.
오, 어머. 예쁘다고 고맙다고 세상에.
이거 이거 지금 베끼려고 찾는데 지금 못 찾고 내 팔을 이렇게 돌렸다 저렇게 돌렸다 지금.
이거는 빼기도 힘들어.
야 진짜 지금 뺄 줄 모르는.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맛만 보던데요?
이거 맛보는 거 중요하지.
어, 그건 그렇지.
아 예쁘네.
어, 그래서 간 보느라고 그러는 거예요. 먹는 게 아니고.
아, 간 보, 먹는 게 아니고 간 보고, 간 보는 여고.
응, 간 보는 거예요.
배는 왜 만져 근데?
네.
응. 에?
촬영하는데 배는 왜 만지냐고.
아 근데 아침이어가지고 혓바닥이 아직 안 돌아와가지고 하나만 먹으니까 간이 안 느껴져.
더 먹어봐야 되겠어?
맞아요. 좀 더 먹어봐야 돼.
이야, 하여간 말은 어디 가서 앉아, 말은.
맛을 느낄 때까지. 어, 근데 너, 너무 많이 먹어서 좀 죄송합니다.
이야, 맛있겠다.
그러면 내가 하는 줄 알겠어?
내가 못 산다. 아니 이거를 비닐을 도대체 놓고 삶은 사람들이 어딨어.
그게 뭔데?
못 사. 아 빨리 꺼내.
그게 뭔데?
어떤 거요?
뜯어가지고 끓여야지.
얘가 있어 내가 안 했어. 나와.
나와 나와. 아우, 나와.
아, 아.
나와. 아우, 내가 못 산다. 나는 뭐나 했네 진짜. 아우 못 살아. 아우.
뭐만 하면 감독이 혼나.
아니 왜 나만 그래?
그래 좀 평상시 잘 살아야 돼.
아니야, 그 누가 한 거야? 그럼 유나가 한 거야? 감- 장 감독님이 한 거야?
장 감독님이요.
근데 왜 유나가 했다 그래?
이리, 이리 줘 들고 있지 말고.
감독님 왜, 그, 왜 그러세요, 감독님?
이야,
아니 왜 그래?
유나가 이제 삼계탕을 잘 끓이는구나.
그렇죠. 지금 내가 이거 이거 다 위에 뜨는 거 떠내고 있는데
그럼.
준비된 신부입니다.
감독님이 왜 이렇게 힘들어하시지 거기를?
아 오늘 이거 남북 통일 코리아에서
아, 맛있겠다.
맛있겠죠.
오, 야.
아, 막 눈물 나 올라가네 갑자기.
아니 우리 우리 감독님이 내가 이걸 꺼내는데 우견이 많으신 것 같아.
어.
응, 왜 저렇게
드세요. 드세요 이제.
아, 우리 소 우리 소주 볶음 되게 좋아하는데.
어떡하 물. 어, 두 분이 드세요. 이건 내 닭들이야.
드세요. 빨리 먹세요.
자기가 숟가락 넣으면 자기 닭이야?
그렇지, 이건 내 닭이야.
야, 그거 아주.
고등학생 같아. 아니 꽁- 꽁지 잘라서 이렇게 뉘어 위험하게. 아우 무서워.
가만 있어. 조심해.
칼 조심해 진짜. 칼 잘못했다.
자, 요렇게 반듯하게 잘라야지.
우와.
아, 수박은 진짜 잘 자른다니까, 수박은.
말 못하죠? 아유 말 못해.
아까 그냥 여기저기 칼질을 다. 해.
우리 탈락이야.
유나 씨가 주인공이니까.
예, 예, 여보세요. 잠깐 스톱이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하세요. 이거 써요.
배바지가 뒤집어진 거야. 배바지가 아니고.
나 유나 때문에 못 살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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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명 이거.
같이 비켜, 비켜, 비켜.
같이 줘야 돼요?
네.
여기 북한 남자들 아니잖아요. 여기 한국 사람이야.
저 순수 국 순수 국산.
저 아슬아슬.
여기, 여기 북한 남자.
아니 나는 아슬아슬했어. 어제도 이 정도면.
우와, 우와, 세상에.
한국이요? 아 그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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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주세요?
콩을 볶아서.
네.
네, 저는 항상 소금 볶아 먹어요.
네네.
아, 응.
어, 굵은 소금이든 고운 소금이든 그러면 짠맛도 덜하고,
와, 소금이 이뻐졌다.
아, 사람을 볶는구나.
어, 짠맛도 덜하고
응.
소금이 진짜 이뻐졌다.
이게 냄새가 확 다 날아가잖아.
네, 약간의 이게
아.
냄새가.
더 이제 좀 더.
교수님 왜 그러고 가세요?
응?
아니 쟤는 뭐
난 항상 그래.
응? 안 찍으셔?
응.
근데 이거 요, 선생님 물 여쭤보고 드려야지.
소금은 이거 소금도 여기다 놔야 되나요?
너무 한 마리 다.
아, 야, 소금 볶아서 이렇게 하는구나.
예쁘죠?
어머.
아 그거 맛있어 안 짜고.
선생님 이거 한 마리 다 드려도 돼요?
아유.
국물은 너무 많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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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아, 국물이 너무 많다, 진짜.
국물 많다니까 너무.
우리 선생님 이거 다 못 드실 것 같아요.
국물 이렇게 하다 보면 그 나중에 없어.
어디다 놓아드릴까요?
저 쌈장 어디 있지? 쌈장도 여기
자.
쌈장 다 앞에 있어.
같이 넣어. 아, 놨어?
음, 음 맛있겠다.
이거 먼저 덜어놔야 되는 거야.
이거 뭐야? 식사하면서 하셔요 이제 애들 나오면 복잡하다.
아 이제 그 선생님이 뭐.
내가
한 번밖에 안 했다고.
와 진짜 찰지다.
밥 먹고 밥 먹고
어?
나 한 번밖에 안 했었다고.
밥 먼저, 식사들 먼저 하세요. 일단 학생들 우리 뭐.
그랬죠? 어, 그럼 뭐라 해야 되나?
이야 고조 수령님보다 우리 감독님이 낫다.
아유. 유나 유나 씨 나와 쌀밥은 제가 해보겠어.
앞으로
어, 좋아요, 좋아.
이거 먹을 거 가져가야 돼요. 아니 우리 먹을 거.
아, 아, 예, 교수님
어, 교수님 이거 하나 가져가시면 돼요.
가지고
가져가시면
네, 네, 네.
나오세요. 가지고 나오세요.
자 가지고 나가시라요.
아 그래?
가지고 나오세요.
우리 먹을까?
네,
예,
네.
예.
예.
통과?
통과, 어.
아, 너무 진짜 크다.
꼭수님.
네.
아까는 조그마하면 익혀놓으니까 왜 또 왜 이렇게 커졌어 저게?
그러니까 닭이 그 안에서 커졌나 봐.
커졌네.
우리도 꼭스님 거.
유나 씨 꼭수님 거.
하나 갖고 나눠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이거
난 한 마리 다 먹을 거예요.
모르시겠구나. 이거를 저기 해야 되겠다.
뭐?
닭을 담아놨다가 나오면 바로.
응.
네, 전화를 한번 빨리빨리 받아야지.
아, 너무 많다 소금을 이렇게 잔뜩 넣어. 나눠 먹어요.
소금?
그래, 그 너무 많다. 됐어, 나랑.
껐다고는 음, 음식물 폐, 폐기물 아니죠 이거?
음, 이거 일반 쓰레기.
일로 앉아?
잠깐만.
꼭수님 여기 앉으셔. 내가 여기 앉아.
어.
쓰레기통에 충분한 거 봐야 되겠네.
음.
언니 이쪽으로 앉으셔요.
여기 살 좀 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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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나, 이거 봐.
이야, 맛있겠다.
음!
아니, 내 저거.
유나 씨 더 줄까?
뭐를요? 다? 아니요, 이거 한 마리면 충분합니다.
냄새는 안 나? 닭 냄새는 안 나?
안 나요.
안, 어.
아니 아까 빨간 고추 어디 있어? 찍어 먹을 거?
응?
안 찍어 먹는데 저.
고기가 진짜 연합니다 이거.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십시오.
우와.
음.
진짜 내가 이야, 이야, 이거 완전
이야, 이야.
나는 나는 설미하고 유나하고 수혜하고 선이 있으면 내 귀에서 양 귀에서 피가 질질 흘릴 것 같아.
무슨 해부학을 하나 하네.
음.
맛있지?
너무 행복해서 너무 맛있어요. 이거 봐.
응.
밤. 밤향, 아유, 밤 아니고 대추고 향이 딱 나네.
가 대추. 아 예.
와우.
요 감자마탕 잡숴보세요. 감자마탕이 진짜 맛있어요.
세상에. 내가 좋아하는 꽈리 고추다. 아니 고추.
하신 분 어디 갔어?
아니 여기 밥은 맨밥으로도 먹어요.
저기 오늘 밥 하신 분.
아 제가 오늘 저기 밥 이쁘먹는 날입니다. 이게. 아.
근데 이걸 맨밥으로도 먹을 정도로 맛있어요.
네 맞아.
그럼 결국은 닭이 맛이 없다는 소리네. 닭 다 걷어와 이제.
이거 감, 고, 감자 마탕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나 오늘 너무 행복하네요.
정말 맛있어요.
어, 이렇게 행복할 수가. 이사님 드셨어요?
어, 전 먹었어요.
이게 확실히
어 여기 있잖아 여기 고추. 요거 요거 요거. 이것도 우리 이사님이 기르신 거?
네, 네. 다 맨날 갖고 오는 거예요, 포장지는.
저 북한에서 먹던 이 맛을 최대한 표현해보고자 노력했습니다. 왜, 왜 입을 들어?
아, 아, 그 북한 맛이구나.
네.
오.
그 다음에 이렇게 감자마탕, 요거 멸치볶음, 또 고추, 야, 너 절로 가.
음, 음. 근데 이 오늘은 이거 하나면, 오늘 이거 하나면 뭐 다른 거 뭐 안 먹어도 돼요.
네.
너무 맛있게 됐어요.
그럼요. 완전 맛있죠.
어우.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유근아님.
맛있게 먹어주셔서.
뭐든지 진,
가 지금 봐둔 그런 건물도 있는데 거기에 그렇게 막 비싸지 않아요. 보증금 1억 5천에 월 임대료가 한 이제 500 정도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는 무상임대.
가, 갑시다.
Let's go, everybody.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요거 이제 우리 갑장님이
네.
자, 오늘 고생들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또 봅시다. 네.
반만 있는 거예요?